네, 고객님, 우리 아이 아토피나 피부 트러블 혹시 걱정이세요? 바디로션을 아무리 듬뿍 발라도 피부가 악 하고 당기세요? 아니면 샤워할 때 녹물 같은 유해물질이 내 피부에 닿을까봐 찝찝하신 적 있으시죠? 그렇다면 진짜 잘 보셨습니다. 연수기가 담을 수 있는 모든 기능을 담은 스킨플러스 연수기입니다. 코웨이 스킨플러스 연수기는 고객님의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 씻는 물부터 과학 바꿔줍니다. 이중 복합 필터를 통과해서 안전하고 깨끗한 세정수, 건조한 피부를 부드럽고 촉촉하게 해주는 연수, 보습과 각질 제거에 도움을 줘서 피부 건강을 지켜주는 기능수, 이 세 가지 종류의 물을 원하는 대로 조합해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날 그날 나, 우리 남편, 우리 아이, 고객님의 피부 상태에 딱 맞는 물로 피부를 케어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고객님, 우리 피부에 매일 닿는 게 물인데 이 제품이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겠죠. 스킨플러스 연수기는 국제 인증기관인 미국 수질협회 까다로운 테스트 과정을 거쳐서 내부 부품의 안전성을 인증받은 건 물론, 그리고 요즘 욕실 인테리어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스킨플러스 연수기는 이렇게 슬림해서 좁은 욕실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거울을 더해서 실용성도 높였는데 거울에 있어서 욕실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덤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떠셨어요, 고객님? 피부 건강을 지키기 위한 투자, 스킨플러스 연수기로 후회 없는 선택 해보시기 바랍니다.